십 장 삼십이 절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의 자손의 족속들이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그래서 전체 목록을 요약하면서 민족이 끝나죠. 창세기 십 장이 모든 인류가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를 이루었죠. 다 다르죠. 그런데 그 기원이 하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 장은 인류가 흩어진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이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인류는 그걸 거절하고 흩어지기를 거절했죠. 그래서 언어가 혼잡하게 된 겁니다. 바벨탑은 인간이 여전히 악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류의 죄악에 대한 강력한 해결책으로 언약을 제시하게 되는데 그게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등장과 함께 언약이 세워지고 그 언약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게 되는 거죠. 이걸 제가 세본 건 아니고요. 학자들이 세보니까 칠십 민족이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칠십 명의 전도자를 세우시죠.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에 둘씩 앞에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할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정하여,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그러니까 칠십 인이라는 말은 물론 이제 둘씩 짝지어서 가지만 서른다섯 군데 가는구나 이런 뜻이 아니라 <laughs> 여기 중요한 게 뭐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보냈다라는 말씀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대표자를 세우셨다라는 뜻인 거죠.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요, 이 누가복음의 칠십 인이라고 한 것 중에요, 어떤 사본에는 칠십이 인 이렇게 써 있기도 해요. 창세기의 이 기록도 어떤 사본에는 칠십이 민족으로 기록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기 원하신다, 약속을 이루시길 원하신다라는 걸 보여주는 장면인 거죠.